안녕 동생들, 여러분의 생생지락 최경일입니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과 기초용어 특강 세 번째 위대한 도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싶다. 생각만으로는 그 일이 발생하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제 생각, 마음, 고민 그만하고 문제는 실천이다. 행동으로 옮길 때죠. 자, 우리 친구들과 오늘 진짜 공부, 행동으로 옮겨봅시다. 성찰이라는 단어 같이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성찰이라는 단어는 한자 표현이에요. 살필 성자에다가 살필 찰자를 쓰고 있다. 살피고 살핀다. 한 번 살펴서 부족하니까 또 살피고 <laughs> 또 살피는 거죠. 그런 표현이 성찰이라는 단어인데요. 한 번으로는 부족하니까 살피고 계속 살피는 거예요. 과연 어떤 의미일까? 자, 성찰이라는 한자 표현이 들어가 있는 문장을 가져와 봤어요. 먼저 살필 성자가 사용된 표현. 잘못했으니 반성문을 써야지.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반성문 하면 아픈 기억이 떠오를까요? 뭔가 잘못했을 때 자기가 잘못한 점을 돌이켜봐서 글로 풀어내는 게 반성문이죠. 그렇죠? 여기서의 반성문의 성자는 살필 성자를 쓰고 있다. 또한 살필 찰자를 쓰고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개미를 관찰해볼까? 내 꿈은 경찰관이라고 할 때 찰자. 마찬가지로 살필 찰자를 쓰고 있는데요. 눈으로 보고 살피는 것, 관찰이고요. 경찰은 주위를 경계하며 살피는 거죠. 경찰관입니다. 그치? 그래서 이럴 때 살필 찰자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찰이라는 표현, 살피고 살핀다라는 표현이 일상에서 이렇게 사용되고 있었죠. 자, 구체적으로 성찰이 사용된 문장 가져와 봤어요. 자신을 성찰할 줄 아는 사람이 발전할 수 있어요. 이런 표현 할 수 있는데요. 의미를 한번 추측해 보도록 해요. 자기를 어떻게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까? 자신을 살피고 살필 줄 아는 사람이, 자신을 돌아보거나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이 발전할 수 있다. 그치? 이런 의미인 거겠죠. 그래서 성찰이라는 표현은 삶에 대해서 살피고 돌아보거나 반성한다 라는 의미로 맥락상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비슷한 단어가 뭐가 있을까? 공부하지 않은 지난날을 성찰했어 라고 할 때 다른 말로 어떤 표현이 생각나나요? 반자로 시작하는 무슨 표현 생각나지 않습니까? 공부하지 않은 지난날을 반성했어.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죠. 그래서 이 말하는 이는 자신의 삶을 살피는 반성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성찰적 태도, 반성적 태도 비슷한 의미의 단어다 라고 비슷한 의미로 기억하셔도 괜찮습니다. 실제로 국어 교과서에서 문학작품을 얘기할 때 뭐 시적 화자가 성찰적 태도를 갖고 있다, 반성적 태도를 갖고 있다, 같은 맥락으로 봅니다. 자, 성찰이라는 단어를 구체적으로 봅니다. 살필 성자에다가 살필 찰자를 쓰고 있죠. 살피고 살피다, 뭔가를 삶이나 마음이나 행동 등을 살피고 반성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삶을 살피고 반성한다? 사전적으로 그래서 성찰은 삶을 돌이켜보고 반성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학생 1과 2가 이런 대화를 나눠요. 학생 1이 잔반을 보면서 주문하고 다 먹지 못한 내 행동을 돌아보게 됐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학생 2가 오라, 너는 자아성찰을 하고 있구나. 야, 이렇게 어려운 표현. 어디서 국어 공부 좀 열심히 한 친구인 것 같은데. 자아성찰하고 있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학생 1의 상황을 자기 스스로의 잘못을 돌이켜보는 상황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자아성찰의 의미가 어떤 건지를 구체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을 텐데요. 자, 풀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아성찰의 자아는 스스로 자자에다가 나 아자를 쓰고 있습니다. 성찰은 앞에서 본 것처럼 살피고 살피다, 반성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반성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 자기 스스로 살피고 살핌, 자기 자신을 살피고 반성한다. 이게 자아성찰인 거죠. 자연스럽게 풀어내면 사전에서는 이렇게 가져갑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의식을 반성함이라는 의미로 자아성찰의 의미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성찰이라는 표현, 자아성찰이라는 표현 우리 친구들 모두 챙겨갈 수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살필 찰자가 들어가는 표현 중에 이런 게 있어요. 그의 작품에는 인생에 대한 진지한 통찰을 발견할 수 있어. 이런 표현을 우리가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통찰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뭔가를 일단 살피는 건데 그의 작품에는 인생에 대한 진지한 살핌? 하면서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구체적으로 풀어볼게요. 자, 통찰은 밝을 통자에다가 살필 찰자를 쓰고 있습니다. 약간 의역하면 밝게 살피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가면 대상을 정확하게 밝게 살피다. 이런 의미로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삶을 통찰한다고 한다면 삶을 밝게 살핀다. 삶을 정확하게 밝게 살핀다. 사전에서는 이렇게 풀어봅니다. 예리한 관찰력으로 삶을 꿰뚫어 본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 살필 성자, 살필 찰자를 쓰는 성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성찰과 관련된 표현으로 자성찰 그리고 통찰이라는 표현도 아울러서 살펴봤는데요. 모두 모두 우리 친구들 잘 챙겨가면 좋겠어요. 용어 확인 체크 퀴즈. 자, 반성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성숙, 성찰, 통찰 중에 정답은 따단! 성찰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반성과 비슷한 의미로 국어 교과서 문학작품 공부하다 보면 성찰이라는 단어를 만날 텐데요. 당황하지 않고 반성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초용어 특강, 오늘 우리 친구들과 성찰이라는 단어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실천하는 과정들이 모이면 결국 완성되는 거야. 국어 마스터의 길 멀지 않다. 다음 강에서 우리 친구들과 계속 달려갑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언제나 생생지락 되소서.